빼놓을 수 없는 주요한 그 물길이기도 하고, 현재 파리를 지나가는 세느강 위에는 32개의 다리가 있어요. 그 다리 가운데에서 가장 아름다운 다리를 우리들이 지나가게 될 겁니다.
에펠탑.
이런 거 촬영해라.
앞에.
저기 에펠탑이야.
응.
자, 이 다리의 이름은 알렉산더 3세 다리입니다. 알렉산더 3세라고 하는 러시아의 황제가 1900년에 프랑스에 기증을 한 다리예요.
에펠탑.
그래서 이 32개의 다리 가운데에서 그 예술성이 이 다리 난간이 어떤 조각이라든지 양쪽으로 커다란 잔디밭들이 시원스럽게 펼쳐져 있고 정면에 커다란 건물이 하나가 있죠. 저 건물은 루이 15세라고 하는 왕 때 지었던 군인 병원이었었어요. 앵발리드라고 하는 이 지역의 지명 자체가 상위 군인 또는 부상당한 군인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군인 병원으로 사용이 되었지만은 지금은 건물의 많은 부분이 무기 박물관, 군사 박물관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병원으로는 지금 사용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건물 뒤에 황금색 돔 건물이 하나 있죠. 아주 화려한 건물이 하나가 있는데 이 군인 병원으로 사용이 되었을 당시에 성당이었었습니다.
응.
지금도 특별한 기회 때는 성당으로 사용이 돼요. 예를 들어서 해외에 파병 나갔던 군인이 죽었다거나 전투 중에, 아니면 프랑스 전체를, 이 건물 전체를 다 앵발리드라고 불리우죠. 그리고 우리들 왼쪽으로 한 150m 정도 가면은 우리 대한민국 대사관이 있습니다. 이 철책이 있는데 보시면 여러분 눈에 익은 조각상을 하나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등을 보이는데 등만 나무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자, 저기 보이죠? 저게 뭐죠, 여러분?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
로댕.
자, 이게 바로 오른쪽 왼쪽이 로댕 기념관입니다. 로댕 여기 살면서 작품 활동을 했던 장소예요. 자기 집은 아니었고 월세를 얻어서 살던 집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로댕 박물관, 로댕 기념관으로 되어 있고 정원이 이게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 나무가 있는 게 전부 다 정원입니다. 로댕 기념관에 이 정원은 야외 박물관으로 저런 게 조각들이, 로댕의 유명한 조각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 저렇게 조각이 되어 있던 게 아니고 원래는 로댕이 한 그 장식 미술관이라고 하는 미술관의 문 들어가는 대문 유럽을 여행하면서 이제 본 것을 이제 글로 쓴 장편 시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영감을 얻어서 그 단테의 신곡을 주제로 대문을 하나 만들어요. 그 조각의 일부가 바로 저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Est-ce que ça c'est possible?
자, 여러분 바로 아하 그 머지 않아서 On va rouler doucement et on va retourner à 나무 때문에 저 가건물 때문에 안 보여서 혹시 사진 배경으로 사진 찍으실 분은 차를 잠깐 세울 수 있다고 그러니까 내려서 사진 찍고 오셔도 괜찮아요. 문 열어드릴게요.